바랍니다. 팀 라스트짐 김건우 선수, 웅산드릴짐 조현태 선수, 팀매드 이현성 선수, 주짓수랜드 서재현 선수 지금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6번 매트 59번 경기 시작. 59번 경기입니다.
정소희 선수, 킹덤 진주 정소희 선수, 안유빈 선수, 킹덤 안유빈 선수 매트 1, 2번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5분 안에 안 오시면 실격 처리됩니다.
남성부 blue adult 76kg 앱솔 2라운드 이준휘 선수, 이준휘 선수, 권도형 선수, 권도형 선수, 김혜동 선수, 김혜동 선수, 김무현 선수, 김관호 선수 지금 5번, 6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코지코리아 분양 이정훈 선수, 코지코리아 분양 이정훈 선수 지금 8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코지코리아 이정훈 선수 지금 8번 매트 앞으로 와주십시오.
토지코리아 김인선 선수, 주짓수랩 정태인 선수 매트 1, 2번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5분 안에 안 오시면 실격 처리하겠습니다.
야, 유지가 영어로 뭐냐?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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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박준호 선수, 성기환 선수 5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Maintain.
박준호 선수, 성기환 선수 5번 매트로 와주세요.
야, 허벅지로 밀어라.
파바스 송현종 선수 지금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파바스 송현종 선수 지금 3번, 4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풀어야 된다, 태경아.
네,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풀어내. 풀어내. 상대 계속 close만 갖고 있잖아.
Takedown이랑 역방에서
1분만.
코너!
한 손으로 다리 밀어줘.
괜찮아, 괜찮아. 1 minute, 1 minute 맞나, 영어로?
하체 밀어내야 된다, 태경아. 하체 밀어내야 돼.
하체 밀어넣어야 된대.
코너 1분, 1분.
야, 민기야, 영어로 해라.
백지은 선수, 임민주 선수 매트 1, 2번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 뭐가 어쩌, 이거. 야, 가위치. Close, close. Recovery.
그렇지. 가드 패스 하나 가자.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흔들어야 돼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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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Take down. 오케이, 오케이. 아, double leg, double leg, double leg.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오케이. 민기야, 몇 초 남았냐?
Nice.
코너.
24초.
코너.
코너 파이팅!
할 수 있어.
버텨, 버텨.
또지코리아 군함 김회동님 지금 즉시 5번 매트로 와주세요.
코너 버텨! 24초.
Press, press.
골든라인 창원 김종희님 5번 매트로 지금 즉시 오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기야, 몇 초인데?
14초, 14초.
10 second! 10 second! 4, 10 seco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괜찮아. 와. 와. 확실히. 와, 말이 안 나. 말이 안 나. 와.